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절기상 소서인 오늘 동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내일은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동해안은 선선하겠지만 그 밖의 전국은 다소 덥고 또 자외선도 강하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제주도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면서 덥겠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내일도 선선하겠습니다. 내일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는데요. 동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월요일에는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겠고요. 중부지방은 화요일까지 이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로 당분간 구름만 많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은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주말을 맞아서 제주도로 여행 계획 세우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